처음이 중요한 거.
네, 알겠습니다. 저 먼저 갈게요. 안녕하세요. 뮤지컬 난쟁이들의 왕자 3역의 주민우입니다. 네, 다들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작년 11월에 개막했던 뮤지컬 난쟁이들이 어느덧 이번 주 마지막 공연을 맡게 되었습니다. 관객분들께서 보내주신 큰 사랑에 조금 더 동화나라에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행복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뮤지컬 난쟁이들이 관객 여러분들께도 좋은 추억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쉽게도 오늘은 찰리 역의 기세중 배우와 빙 역의 조풍래 배우의 마지막 공연이었는데요. 관객 여러분들께 마지막 인사를 드리려 합니다. 먼저 그러면 우리 기세중 배우부터.
네, 안녕하세요. 이제 그 찰리 역할 기세중입니다. <laughs> 네, 너무 행복한 시간으로만 기억될 것 같아요. 이제 저희 연장 공연 일주일까지 해서 거의 3달 가까이 했죠. 3달 넘게 했나요? 아무튼 3달 정도 하고 연습 기간 포함하면 한 5개월 정도 이제 이 공연이랑 같이 했는데 하는 내내 너무 행복했고 이제 제가 무대 위에 있을 때 그리고 연습할 때 항상 맨날 맨날 생각하고 하는 게 아, 진짜 무대 위에 있을 때 너무 행복했으면 좋겠다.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공연할 때는 항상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이 난쟁이들 공연하는 기간이 되게 눈도 많이 오고 되게 추운 기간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객석을 가득 채워주셔서 그리고 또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나중에 뭐 기회가 된다면 또 다시 돌아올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동안 난쟁이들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자, 이번에는 빙 역의 조풍래 배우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난쟁이들에서 빙 역할 맡았던 조풍래라고 합니다.
만나보냐 벌써?
네?
벌써 만나보니?
아, 네, 저는 제가 배우 무대 공연 예술을 얼마나 더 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사랑받게 되는 경우가 몇 번이나 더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만큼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진짜 꼭 한 분 한 분 진짜 전해드리고 싶은 만큼 진짜 감사합니다. 저희 세중 배우와 저는 떠나지만 이게 나머지 배우들은 이제 내일 모레까지 진행되니까요. 끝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1년이 됐든 2년이 됐든 또 찾아오게 된다면 이렇게 지속적인 또 사랑을 부탁드린다는 말씀도 같이 전하면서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난쟁이들을 보러 와주시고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저희 모두 동화나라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뮤지컬 난쟁이들 이번 주 토요일까지 이곳 플러스 시어터에서 공연되는데요. 마지막까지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다 같이 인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끼리 끼리 끼리끼리 만나.
사랑들은 끼리끼리 만나. 끼리 끼리 끼리끼리 만나. 사랑들은 끼리끼리 만나. 끼리 끼리 끼리끼리 만나. 사랑들은 끼리끼리 만나. 끼리 끼리 끼리끼리 만나. 사랑들은 끼리끼리 만나. 끼리 끼리 만나. 사랑들은 끼리끼리 만나. 끼리 끼리 만나. 사랑들은 끼리끼리 만나.
감사합니다.